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서울의 숨겨진 골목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쪽에 있는 래미안 아파트 쪽에 있는 조그만 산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옥탑방 옥상에서 보는 전경이고요. 안녕하세요. 사진가 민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가까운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신노량진 시장 삼거리 시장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노량진근린공원 용마산입니다. 자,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처음 가보는 곳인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걸어서 일단은 먼저 백로 어린이 공원까지 빠른 걸음으로 골목길을 따라서 쭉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백로 어린이공원 앞에 있는 주택가 주차장입니다. 전경이 괜찮죠? 자, 이제 언덕길을 넘어서 숨겨진 골목길을 따라서 쭉 가보겠습니다.
현재 왼쪽으로는 래미안 아파트가 있고요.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놀이터.
여기까지 오는 길이 상당히 멀었는데요. 그래도 상도 래미안 아파트 1차 어린이 공원까지 도착했습니다. 자, 드디어 용마산 출입구로 왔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가 있네요. 이쪽으로 등산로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용마산 출입구는 여기 말고도 신대방 삼거리 쪽도 있고요. 대방역 쪽에도 있습니다.
같은 동네에 사는 아시는 형님 이쪽으로 가면은 등산로가 있다고 해서 오늘 드디어 와보게 되었습니다.
와, 여기는 내가 좋아하는 흙바닥이다. 나무바닥도 좋긴 한데 저는 흙바닥이 더 좋아요. 대부분의 나무들이 참나무네요. 도토리가 열리는 참나무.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신대방 삼거리역이 나오네요. 와, 여기 노량진에 이런 곳이 있는지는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 숲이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 노량진근린공원 용마산은 상도동이랑 노량진이랑 대방동이랑 거의 경계 지점에 있는 산입니다.
이렇게 운동을 할 수 있는 운동기구들도 있네요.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노량진근린공원 래미안 아파트 옆에 있는 용마산 산책로를 한번 걸어보았습니다.
여기 산책하러 나오신 분한테 물어보니까 이 안이 군부대랍니다. 와, 이런 날것의 등산로 아주 좋았다. 저 아래쪽으로는 성남중고등학교가 있네요. 네이버 지도를 보니까 이 길이 가을 단풍길이라고 소개가 되었더라고요. 가을에는 나뭇잎들이 있어서 아주 예쁠 것 같네요. 와, 이제부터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내리막길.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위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내리막길이 다리에 좀 무리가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무섭기도 하고요. 나무 데크 한 가장자리 부분에 이렇게 참나무가 데크를 뚫고 올라와 있네요. 자르지 않고 잘 살려놨습니다. 다행히. 와, 여기 가을에도 한번 와봤어야 되는데 겨울길도 좋긴 하지만 가을길이 특히 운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나무들 사이로 들어오는 빛이 아름답네요. 사진 좀 몇 장 찍고 가겠습니다. 공기가 조금 차긴 한데 그래도 걷기 좋은 노량진 근린공원과 용마산. 1993년에 개원한 노량진근린공원. 근린공원까지 오는 데는 힘들었는데 막상 오니까 숨이 탁 트이네요. 와, 좋다. 충효길 숲속문고. 와, 여기서 책도 읽을 수 있게 이렇게 책을 비치해 놨습니다. 국사봉보다는 여기 길이 훨씬 좋네요. 와, 다행히 햇볕이 좋네요. 여기 어디지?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왔네요. 와, 여기서 봄에는 도시락 싸와서 김밥 먹으면 맛있겠다. 내려가는 길은 다른 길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새벽 어린이 공원 쪽. 이쪽에도 길이 있는데. 자, 오늘은 노량진근린공원. 여기 무슨 산이지? 용마산. 용마산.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습니다. 아래로 내려오니까 햇볕이 정말 따뜻하다. 바람이 안 불어서.